안녕하세요. 하균영 대표입니다. 오늘 많이 더우시죠? 아유, 아마 다음 주는 이제 휴가주라고 아마 사람들 벌써부터 들썩들썩이는 생각이 드는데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제 집회 이제 여기 오면서 항상 토요일 날 집회 오면은 뭐 따로 발언 준비는 사실 안 하지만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 이제 하시, 얘기하면서 또 뭐 어떤 말씀을 드릴까 사실 고민을 하면서 이제 출발할 때부터 좀 고민을 이제 합니다. 어, 일단 오늘은 이제 그 방금 제가 이제 이 라이브를 키려다가 <laughs> 저희 어머님과 또 고모님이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통화를 했는데 그 소비자, 아, 소비 쿠폰이죠, 소비 쿠폰. 그거 관련해서 이제 저희 고모님이 연세가 많다 보니까 이제 소비 쿠폰이 나왔으니 또 조카가 생각이 나셔서 <laughs> 이제 자기가 뭐 식사를 이제 같이 식사를 하자 이렇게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어, 뭐 그렇게 소비 쿠폰이 이제 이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 소비 쿠폰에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작 전부터 얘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것을 이제 받아서 어차피 없어질 돈이고 정부에 들어가는 돈이니 받아서 이제 좋은 곳에 후원을 하자 이러신 분도 있었고, 또 이거는 또 정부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우리 미래 세대에 또 어, 빚을 남기는 거고, 한, 또 어차피 남의 그 주머니에 들어가는 것이니 또 우리를 개 돼지 삼는 어떤 그런 정책이니까 하지 말자 막 이런 의견이 저희 안에서도 많이 이렇게 논의가 됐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도 고민을 했었고, 처음에는 이제 이것을 어떤 재단을 막 만들어서 그걸 모으자 하시는 분도 있었고, 어, 그거 관련해서도 아, 그럼 과연 이게 재단이라는 게 뭐, 뭐 도움이 될까? 막 이런 생각도 해봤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기존에 이렇게 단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재단? 그러면 우리도 우리같이 열악한 단체에 오히려 기부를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다 이런 마음도 좀 들어서 저도 지부장님들하고 저희 임원들하고 이제 약간 회의를 이제 회의를 하고 또 이제 서로 이제 고민을 얘기 나눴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일단 소비 쿠폰 거부 운동에 동참하기로 했고요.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저희 단체로 치자면 정말 정부의 정책에 순응하지 않기로 참 유명한 단체잖아요. 네. 그랬을 때 결과적으로 저는 그랬을, 그랬을 때마다 옳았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고, 그리고 그렇게 정부에 순응하지 않고 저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깊이 고민하고 이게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과감하게 그냥 딱 거절하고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한테 그래도 내재된 힘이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받아서 좋은 단체에 기부하는 것도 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얘네들이 소비 쿠폰으로 뿌려대면 이 돈이 어디로 흘러갈지, 뭐 말, 말 그대로 뭐 성남의 그 조직폭력배 걔네들한테 흘러갈지 중국에 흘러갈지 저희는 알 수가 없죠.
저희가 백신 접종했을 때 그 수익금이 정은경의 주식 투자에 다 그렇게 흘러갈지 제약회사에 흘러갈지 그 당시에는 사실 몰랐잖아요. 화이자라는 것도 사실 굉장히 좋은 회사인 줄 알아서 저희가 뭐 아스트라, 아스트라제네카 하고 나서는 화이자가 온다니까 사람들이 막 열광하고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사실 몰랐던 것들이 많이 밝혀졌는데 지금도 저는 좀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공식적으로 이제 그거를 받아라 이렇게 거부 운동을 했기 때문에 하진 않지만 이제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백진협으로 <laughs> 연결을 해서 백진협 단체로 소비 쿠폰 이거 지금 모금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백진협으로 후원을 해달라 그 말씀을 제가 대신 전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정말 필요한 곳에 정말 피해자에게 또 정부에게 가장 그 말도 안 되는 일 당했던 단체로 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굳이 받으실 분들은 네, 사실 저희 십오만 원 뭐 더 많게는 그 몇십만 원 안 받아도 안 받아도 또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받으실 분은 또 백진협에 후원을 해주시고 또 저희처럼 그냥 안 받겠다 결심하신 분들은 왜 안 받아야 되는지 그냥 아, 나 안 받아서 좋아 이런 거보다는 왜 안 받아도 되는지 그냥 의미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안 받다 보니까 약간 그 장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수없이 문자가 옵니다. 카드 회사에서 오고 지역 경 무슨 지역에서도 오고 지자체에서도 오고 막 은행에서도 오고 어지간히나 받으라고 이렇게 친절한 적이 없었는데 생전 무슨 카드 회사에서 저에게 연락 올 일이 있습니까? 어 그러고 은행에서 연락 올 일이 없는데 그렇게 친절하게 문자가 하루에도 몇 번씩 오고 카톡도 오고 그럼 제가 그 긴 글을 또 읽어야 되고 또 사이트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제 거를 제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저의 시간들이 사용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아, 시간 대비 저의 정신적인 그 피로도 대비 안 받는 게 훨씬 더 나한테는 이득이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저희 이제 단체 그 톡방이나 카페도 인원이 많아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글 같은 걸 많이 올리세요. 뭐 같이 교육받자, 후원하자, 또는 뭐, 뭐 여러 가지 이제 줌 링크도 올리시는데 오늘 공지를 제가 내려서 그런 것들을 이제 올리지 말아달라고 확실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저희 단체의 카페라든지 그 단톡방은 인원이 아주 많이 줄이긴 했지만 거기에서 엄청난 일들을 저희가 해왔거든요. 아이들이 강제 접종으로 학교로 막 버스가 출발을 할 때 저희 그 톡방에서 엄마들끼리 서로 막 공유하면서 전화번호 학교로 올리면 정말 수없이 전화를 하고 심지어는 저는 경찰서로 연락해서 아동학대다 해서 어, 경찰을 직접 출동시키고 출동, 그러니까 출동하지 않으려는 경찰한테 너희가 출동 안 하면 책임은 너희가 다 져야 된다 해서 결국은 경찰이 마지못해서 가긴 했지만 그 학교로 가면서 교관, 교장 선생님 만나고 또 거기서 얘기를 하면서 움찔했다는 말이죠.
그렇게 서로 저희가 그 자가키트며 피씨알 검사며 마스크며 강제했을 때 수없이 저희가 같이 또 특히나 아이들이 뭐죠? 그 우리 준호 문제 터졌을 때도 강원도 교육청에 저희가 항의 전화를 엄청 하면서 또 어디 교육청에 또 면담을 한다면 또 저희가 막 항의 전화를 했던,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그런 끈끈하게 맺어진 단톡방이고 끈끈하게 맺어진 그 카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나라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많이 허용을 하고는 있지만, 어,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홍보나 광고나 이런 걸로 이용되는 게 저는 안 맞다라고 봐서, 물론 또 뒤에 가서 또 제 욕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결정을 할 때마다 쉽지 않고, 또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마다 우리 백신 피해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떤 결정을 하실 때마다 뭔가 타협하자, 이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 이런 말씀도 들으실 테고, 또 어, 이렇게 해봐야 뭐 저기 죽은 가족이 살아오지 않지 않냐 막 이런 또 얘기도 들으실 테고, 여러 가지 얘기를 참 들으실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정말 타협하고, 아, 타협하고, 아, 타협이라기보다는 그 수많은 이, 이야기 속에 어떤 거를 결정하시고 어떤 중심을 잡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 규탄 집회도 백이십이 회죠, 오늘요. 네, 백이십이 회를 맞이하면서 저희도, 저도 마찬가지로 거의 빠지는 날 없이 이제 그 전단지 활동하던 그때만 빠지고 저희 단체 어, 빠짐없이 이 자리를 오면서 그런 마음을 갖거든요. 저도 역시나 어떤 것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정해진, 그러면 어떤 결과가 올 것이라는 그런 뭐, 뭐 믿음을 가지신 분은 신앙이실 테고 또 개인은 또 신념이실 테고, 근데 저는 항상 이제 떠올리는 거는 이제 그거죠. 아이들, 아이들의 얼굴, 아이들의 이야기들, 아이들이 저한테 이제 전화했던 그, 그 당시의 일들, 저도 시간이 지나면 자꾸 까먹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가끔씩 이제 얘기하는 이유는 저도 까먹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얘기를 하면 어, 상기가 되고 저도 다시 정신도 차리고 저도 까먹지 않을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오늘 발언 계속 좀 길게 해도 되죠? <laughs> 연사가 지금 많이 줄어서 저 제가 좀 발언을 이제 좀 길게 하는데 지루하진 않으시죠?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네. 어, 그러면서 어, 처음에 이제 고삼 백신 접종이 이제 시작이 되고 어, 그 시범학교, 시범학교라기보다는 얘네들이 굉장히 간악하게 실시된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일단 준우 학생도 그랬지만, 그 지역에 이제 지역에 있는 학교, 서울이나 이런 팔학군 이런 데가 아니고요. 지역의 작은 학교들, 또 그 직업 학교들 이런 데부터 고삼 아이들 접종을 했거든요. 되게 간악하죠. 준우가 아마 첫 번째 사망자 준우가 그거에 해당이 되는데, 어, 직장 체험을 가려면 물론 고삼 그 수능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었지만 수능을 안 보는 아이들은 또 직장, 직장에 실습을 가야 되니까 너 실습 가려면 이거 접종해야 돼 하면서 그렇게 맞췄고, 또 지방에 있는 아이들은 정보가 좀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부터 맞췄고, 그런 식의 것들이 이제 학교가 이제 순위가 있잖아요. 한꺼번에 모든 학교들이 고삼 아이들 한꺼번에 맞아 이럴 수는 없잖아요. 자기네들도 행정력도 있어야 되고 방법도 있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더라고요. 그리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강남의 좋은 학군들에서는 부작용이 세-, 적게 일어났습니다. 저희가 파악해보고 저희가 그, 그 당시에 이제 그 제보를 받았을 때 보니까 어, 선생님들은 굉장히 걱정해서 막, 아, 부작용 일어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생각보다 강남이나 아니면 큰 학교들, 이런 유명, 그, 그런 학교들은 부작용, 부작용에 관련해서 어, 저희한테 제보되는 게 적었고, 지방에 있는 학교들이 아이들이 직접 이거 어떻게든 정보를 접해서 연락이 왔었고, 또 직업학교들 이런 데서도 또 부작용이 더 일어났었고, 그래서, 어, 그래서 인천 쪽도 그래서 부작용 아이들이 좀 많았어요. 예. 어떤 지역적인 것들이 저는 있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어, 그 당시에 그래서 한 여학생이 이제 전화가 그 당시 왔었고, 이제, 아, 그걸, 그 녹음 파일을 제가 찾아야 되는데, 그 아이가 이제 연락이 와서 자기가 그 접종을 하고 나서 너무 이제 자꾸 그게 가슴 두근거림이 생기고 죽을 것 같지 막 호흡이 안 되고 이러니까 이제 보건선생님한테 갔더니 이제 보건선생님이 이제 타이레놀을 이제 주면서 그래도 아이가 호소하고 힘들어 하는데도 짜증을 내면서 어 그래서 나한테 어떡하라는 거야 약간 이런 식의 짜증 내는 그런 통화를 한 거를 저한테 보내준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이제 저희한테 계속 제보를 해서 그거를 제대로 알리고 싶었는데 어, 당시에는 엄마들이 이런 내용을 모르니까 너가 민감해서 그래, 너가 심리적으로 힘들어서 그래, 뭐 음모론에 빠졌니 이러면서 그 어머님이 오히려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왜 아이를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선, 그, 그들의 입장에서 선동? 그래서 왜 아이한테 자꾸 연락을 해서 아이가 연락을 나한테 하게 해서 이런 문제를 이제 하게 해야 되느냐, 자기는 원하지 않는다, 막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그, 그 당시에는 이제 학생 학부모 인권보호연대였으니까 어, 근데 아이가 힘들어하지 않냐 이 얘기를 했을 때 그 어머니께서 그럼 학부모의 인권은 없는 거냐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었어요, 초기에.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으, 그런 얘기까지도 역으로 들으면서 사실 이 활동을 했었거든요. 여러분 이, 지금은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그 당시에는 학부모님들까지 설득하면서 이제 했어야 됐을 상황이었어요. 네. 왜냐면 학교 교사들은 뭐 당연하게 이런 문제가 없을 줄 알고, 아, 무슨 그런 부작용이 있겠냐고. 근데 저희가, 저희가 근데 교육부나 교육청한테 연락했을 때는 완전 다른 얘기였거든요. 교육청하고 교육부는 이 사실을 알 수, 알고 있었고, 교육부 담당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받으면서 부들부들 떨면서 이 주 만에 오십사 명의 아이들이 중증으로 지금 응급실이고 다 중환자실로 가고 있었고, 사망, 그 당시 아마 사망 아이는 없었을 거예요. 이 주밖에 안 됐으니까. 그런 사실들이 교육부에서는 분명히 일어나고 있었는데도 학부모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으니까 아, 그냥 괜찮겠구나, 뭐 아무 일도 없었겠구나, 그런 일들이 일어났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똑같습니다. 이재명, 지금 찌재명이 지금 가짜 대통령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아, 일단 뭐 소비 쿠폰 일단 받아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지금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저희는 알고 있잖아요. 나라가 점점 망해가고 있는 것을. 나라가 점점 북한과 중국에 넘어가고 있는 것을. 또 오산 그 기지가 지금 특검에 오히려 그 특검을 받느라고 여러 가지 군사작전, 군사 기밀이 그 믿을 수 없는 찌째명의 그 특검으로 자료가 다 넘어가고 있는 것을 그렇게 다 지금 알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오면서 이제 저희 이제 저를 이제 오랫동안 아주 초기부터 제가 강남거리에서 시위할 때부터 이제 오늘도 가져왔는데 작은 스피커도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뭐 프린터도 후원해 주시고 이런 분이 이제 있으세요, 먼 나라에. 근데 그분이 오래간만에 이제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저한테 약간 우려의 말씀을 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 그게 뭐냐면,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해서 이걸 알게 됐지만 그 당시에 그 공약을 지키지 않았고 백신 국가 책임제도 그리고 아이들 그 승인도 했었고 그런 사실들을 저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엄이 터지고 막 이러니까 저도 약간 거기에 이제 부정선거에도 진심이니까 거기에 좀 휩, 그렇게 좀 휩쓸려가는 마음, 휩쓸려다니보다는 아, 이 정도도 좀, 이 정도라도 고맙지 이런 마음이 솔직히 있었는데 이제 그분께서 이제 우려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만약에 윤석열과 트럼프가 정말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잔뜩 얻어서 그런데 그 다음에 팬데믹을 또 만들어내고 또 국민들하고 한 달 백신을 접종하면 어쩌시려고 <laughs> 어쩌시려고 이제 저한테 이제 하시냐 이렇게 또 우려의 말씀을 전해주셔서 좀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의 초심 또 저의 그 중심 이걸 좀 잘 지켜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실 단체 대표를 하다 보면은 그 싫은 소리나 어떤 안 돼요라는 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단체랑 또 연대를 해야 되고 또 같이 얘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막 그 앞에서 그건 아니에요, 안 돼요, 막 이런 소리를 하기가 굉장히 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큰 단체가 아니고 저희가 막 완전히 뭐 정부를 뒤엎을 정도의 큰 단체가 아니고 이제 저희 말을 확실하게 뭐 이렇게 해주는, 해주지 않기 때문에 어느 순간 또 저희의 작은 몸부림조차도 이렇게 묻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참 지혜롭게 하려고 애를 쓰는데 참 그런 부분은 어렵지만 어, 적어도 제가 유가족분들하고 여기 백신 집회에 나오는 단체 대표로서 어, 정말 누가 되지 않게 해야겠다는 생각은 늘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 더운데 그, 어, 건강 유의해 주시고요. 네, 마치겠습니다.